눈중풍, 망막혈관 폐쇄증으로 인한 시력장애, 시야장애, 시신경 손상이 있습니다. 중풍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눈 중풍. 우리가 중풍하면 머리에 있는 뇌경색, 뇌출혈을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 눈에도 눈 중풍이라는 쓰게 됩니다. 중풍이라는 풍자가 들어가는 용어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머리 중풍, 눈 중풍, 심풍. 심장에 일어나서 심근경색, 협심증으로 갑자기 쓰러져서 숨을 못 쉬게 되면 생명의 유지가 잘 안 됩니다. 풍이 있게 되면 신경에 손상이 오게 됩니다. 눈 중풍, 망막에는 수많은 동맥정맥 모세혈관이 있고 광수용체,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꿔주는 광수용체 세포가 있습니다. 망막 주변부에 원뿔 모양의 세포가 600만 개, 망막 주변부에 막대 모양의 세포가 1조 개. 그래서 빛을 전기에너지로 바꾸는 역할을 하고, 시신경은 전기를 대뇌 후두부로 보내주는 전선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눈 중풍으로 인한 시신경 손상 관리법 설명했습니다.